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다람쥐 라미입니다. 오늘은 3월에 소복이 쌓인 눈을 보면서 떠오르는 것을 바탕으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눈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제가 강원도 산골에 살아서 3월에 눈을 보는 일은 자주 있는 일이었는데요. 이번엔 봄이 온 것처럼 따뜻했던 날씨였다가 갑자기 눈이 엄청 쏟아져서 놀랐어요. 원래 강원도는 눈이 많이 내려도 제설이 잘 되니까 걱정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번엔 제설까지 안 되는 상황이 오게 돼서 정말 난감하더라고요. 저는 그대로 집에 고립된 채 쌓여만 가는 눈을 보고 있었어요. 내일 회사는 어떻게 가지? 빠르게 쌓여가는 눈을 보다 문득 눈밭에 쓰러진 성냥팔이 소녀가 떠올랐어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 속에서 추위에 떨다가 얼마나 외롭게 세상을 떠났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따뜻한 모습이었길 바라는 마음에 그림을 그리게 되었어요. 쌓인 눈을 보고 제일 먼저 성냥팔이 소녀가 떠오른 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어릴 때 처음으로 스스로 다 읽은 책이 성냥팔이 소녀였거든요. 굉장한 일이었는데 내용은 비극이어서 그게 약간 충격이었는지 아직까지 가장 기억에 남는 책이에요. 다 읽었다는 뿌듯함과 동시에 소녀의 비극을 보게 됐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바로 비극 속에서 따뜻한 빛과 함께 나타난 할머니의 모습이었어요. 춥고 힘들었을 성냥팔이 소녀가 따뜻한 할머니의 곁으로 떠나서 다행이라는 생각과 힘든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희망을 잃지 않으며 끝까지 열심히 살아간 소녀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살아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동화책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성냥팔이 소녀를 보고 그렇게 느끼시길 바라며 성냥팔이 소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새해를 하루 앞둔 밤, 한 굶주린 성냥팔이 소녀가 추운 거리를 걷고 있었어요. 성냥을 팔지 못하면 집에 돌아갈 수도 없는 소녀는 꽁꽁 언 손을 녹이기 위해 성냥 한 개비를 그었죠. 그러자 빨갛게 타오른 불꽃 속에서 온갖 환상이 소녀 앞에 나타났어요. 첫 번째 성냥은 큰 난로가 되었어요. 이어서 두 번째 성냥은 맛있는 음식이 차려진 식탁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 성냥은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가 나타나는데 그 불빛 속에서 할머니가 나타나자 소녀는 자신도 그곳으로 데려가 달라고 부탁했어요. 소녀는 할머니를 계속 머물러 있게 하기 위해 남은 성냥을 몽땅 써버렸어요.
그러자 사방은 밝아지고 소녀는 할머니에게 안긴 채 하늘 높이 올라갔어요. 추운 밤이 지나고 날이 밝자 소녀는 미소를 띤 채 죽어 있었어요. 그러나 소녀가 어떤 아름다운 것을 보았는지 얼마나 축복을 받으며 할머니와 함께 즐거운 새해를 맞이하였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답니다. 오늘은 끝도 없이 내리는 눈을 보면서 떠오르는 것을 바탕으로 그림을 그려보았는데요. 성냥팔이 소녀가 숨을 거두기 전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을 느끼게 되는 장면을 그려보았어요. 갑자기 많이 내린 눈 때문에 고생하셨을 모든 분들께 제 그림이 위로가 되길 바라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